안녕 하세요. 여러분의 랜선덕매 정드림입니다. 오늘은 인터넷에서 되게 유행하고 있는 밸런스 게임이라는 걸 해볼 건데, 밸런스 게임이란 게 뭐냐면 가정해서 상황을 설정해서 A 혹은 B 둘 중 하나를 무조건 선택을 해야 하는 그런 게임이에요. 별 의미는 없고 재미로 하는 거니까 보면서 여러분도 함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가보실까요? 제가 INSTAGRAM에 어떤 걸 하면 좋을지 한번 질문을 받았는데 재밌는 것들이 많아서 그거 보면서 같이 해볼게요. 이게 밸런스 게임이 어떤 게 있는지 예를 들어서 몇 개만 읽어볼게요. 돈 없는 인싸 vs 돈 많은 아싸. 돈 많은 아싸. 나를 위해서 돈을 쓰면 되지, 그게 뭐가 걱정이에요. 고등학교 다시 다니기 vs 그냥 살기. 그냥 살기. 저 고등학교로 절대 안 돌아가고 싶어요. 평생 아이스크림은 민초만 먹기 vs 평생 피자는 하와이안 피자만 먹기. 근데 저 민초 하와이안 피자 진짜 둘 다 극혐하거든요. <laughs> 이건 둘 다 안 먹을래요. <laughs> 차라리 둘 다 안 먹고 말지. 안 골라. 구독자 100만 명 되기 vs 지금 구독자들이랑 평생 가기. 이거는 닥치고 후자입니다. 일단 구독자 100만 되면 정말 놀라운 일이겠지만, 대단한 일이지만, 그 정도가 되려면은 이 유튜브가 취미가 아니라 일이 되어야 될 거잖아요. 완전한 직업이. 저는 지금같이 제가 하고 싶을 때 하고 안 하고 싶을 때 좀 쉬고 이 정도의 취미로 있는 게 너무 좋아서, 그리고 딱히 구독자 수에 연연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지금 구독자분들과 평생 가기 고르겠습니다. 제가 올린 거는 아이콘 미공개 셀카 보기 vs 아이콘 미공개 음원 듣기. 이거 하면은, 근데 저는 이거 하면 무조건 음원 듣기 고를 거예요. 그냥 발표된 음원 말고도 감춰져 있는 음원이 몇 개나 있을지 그것도 너무 궁금하고, 어떤 노래가 있길래 이건 왜 미공개일까, 왜 공개가 되지 못했을까, 이런 궁금증 때문에 그냥 셀카보다는 무조건 음원 듣기. 아이콘 팬사인회 프리패스 vs 콘서트 티켓 원하는 좌석 무료. 이거는 팬사인회 프리패스. <laughs> 왜냐면 콘서트는 좋은 자리를 가면 더 좋겠지만 멀고 진짜 멤버들이 면봉으로 보이는 자리를 가도 재밌단 말이죠. 하지만 팬사인회는 자리 여부를 떠나서 갈지 못 갈지를 내가 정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저는 팬사인회 프리패스권. 진환이 6명이랑 있기, 6살짜리 진환이랑 있기. 이거는 6살짜리 진환이랑 있기. 진환이의 6살 때는 너무 귀여웠을 것 같아요. 하루만 멤버들의 가족이 될 수 있다면 예진 언니 되기 vs 세연 언니 되기. 이거는 사실 두 분 다 너무 약간 두 분 다 연예인 가족이 아니라 그냥 연예인을 보는 느낌이긴 한데 저는 세연 언니 돼서 플래트에서 커피 만들고 싶어요. <laughs> 약간 카페 사장이 돼보고 싶은 마음이 크달까? 아이콘 길에서 만나서 사진 찍고 30초 대화하기 vs 사진 없이 3분 동안 대화하기. 이거는 아니야. 아니, 그래도 사진 없이 3분 대화하기. 왜냐면 이거는 암만 생각해봐도 내가 내 아이돌이랑 1분 이상 대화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팬싸 가도 1분 대화할까 말까인데 3분이면 진짜 내 생애 최고의 3분이 될지도 몰라, 그건. 그리고 사진 없이 3분 동안 대화하기. V앱 1도 없이 1년에 한 번 정기적인 콘서트 vs 콘서트 언제 할지 완전 미지수지만 한 달에 한 번 정기적인 단체 V앱. 이게 평소 때라면은 정말 간간히 인스타도 올라오고 V앱도 하고 이러니까 1년에 한 번 콘서트를 골랐을 텐데 지금은 멤버들이 정말 살아있나 <laughs> 싶을 정도로 뭘 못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한 달에 한 번 정기적인 단체 V앱. 시도 때도 없이 목 푼답시고 큰 소리로 노래 부르는 구준회랑 1시간 vs 시도 때도 없이 유튜브 각이라고 카메라 들이미는 성윤형이랑 1시간.
진한영입니다. <laughs> 송화 한번 해주세요.
Hi. Hi.
송화.
송하.
예.
뿌요.
이거는 이게 팬의 입장에서는 누구랑 1시간을 있든 행복할 텐데 제가 노는 스타일 자체가 카메라 들이밀고 막 사진 찍고 이런 걸 더 재밌어해서 저는 시도 때도 없이 카메라 들이미는 윤형이랑 1시간 있을래요. 팬사에 간다면 멤버들의 반말 vs 존댓말.
이거는 그냥 완전 개인 취향인 것 같은데 약간 반말을 들으면 더 친근감이 느껴질 수도 있지만, 근데 저는 약간 드림씨, 누구누구 씨 이런 호칭 붙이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존댓말. 근데 드림아, 드림아 이렇게 불러줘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애장품을 받을 수 있다면 최애가 입던 옷 vs 최애가 읽던 책. 최애가 입던 옷. 입던 옷은 콘서트에서 한 번씩 던져주기도 하고 약간 이벤트 같은 걸로 옷에 사인해서 주기도 하는데 읽던 책을 주는 경우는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받을 수 있다면 읽던 책을 한번 받아보고 싶네요. 어떤 책을 읽었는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 책이 좋을 것 같아요. 예능 고정 게스트 vs 라디오 고정 게스트. 예능 고정 게스트, 라디오 고정 게스트 둘 다 <laughs> 아이콘이 거의 안 해본 거여서 근데 저는 라디오를 더 좋아해서 라디오 고정 게스트가 더 좋을 것 같아요. 자고 일어났더니 내 가수의 이름이 실검 1위 vs 내 가수의 음원이 1위. 이건 당연히 음원 1위겠죠? 아닌가? 다 실검 1위를 택하는 분도 있을까요? 이게 실검 1위면은 사람들한테 관심을 한 몸에 받고 되게 좋을 수 있는데 실검 1위는 대부분 안 좋은 일로 1위 찍을 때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음원 1위. 음원 1위 하면 좋겠네요. 짠! 오늘 이렇게 해서 밸런스 게임을 한번 같이 해봤는데요. INSTAGRAM 통해서 되게 재밌는 질문 많이 받아서 저도 하는 내내 너무 즐겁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또 빠른 시일 내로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